안녕하세요, 백유예요. 네, 제가 전방송에 그 잠만요. 아, 잠깐만, 좀 축소한 것 같은데 아닌데? 아니군. 제가 전방송에 이 스포츠카를 올렸잖아요. 스포츠카인데 이거 이건데 이게 삼십 몇 분 정도 걸렸어요.
다 벗고 일한대.
몰라요, 할아버지. 저도. 네, 오늘 방송할 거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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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파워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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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이고요. 이거 그랜저 그랜저고요. 이 뒤에 꽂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한 발, 한 팔로 지금 찍고 있어서 좀 불편하거든요. 저는 보여드릴게요. 이 그랜저 그거 창문 안 열립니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됐고요. 이제 오른손으로. 이게 좀 밝아가지고 제가 제 얼굴을 진짜 공개 안 할 거야. 제 닉네임은 쌈지고요. 이건데 이게 파워키, 이게 파워키고요. 아, 이게 파워고 이게 키 같은데 제가 하고 있거든요.
옷 입혀줘라요.
이거 네, 알겠어요. 이거를
옷 벗어서 이 가려워. 언가. 언가 옷 입어야 돼.
잠깐만요.
옷 안 입으면 가려워. 바지도 입어야 돼.
다 됐거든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
나 아파서 나 버렸다.
음, 이렇게 날아가요. 여기서 그만 끊겠습니다. 뿅!